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내 이름은 카츠라. 이 이야기는 내가 어느 이자카야에 다니기 시작했을 때 있었던 일이다.
어서 오세요. 아, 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장님 가지된장구이가 너무 맛있어서 자꾸 오게 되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 메뉴 오늘도 있어요.
그럼 일단 맥주 한 잔 주시고 아귀간도 하나 주세요. 네.
기본 안주 먼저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맛있다. 역시 불금엔 여기 오는 게 최고야. 이 이자카야 쿠로키는 얼마 전에 오픈한 가게로 사장님이랑 사모님이 같이 운영하는 곳이다. 두 분 다 친절하시고 음식도 맛있어서 완전히 반해버려. 매주 금요일 밤엔 이곳에 오는 게 한 주의 낙이 되었다. 그런데 뭐? 네 여친 성 에트라 여대 나왔어? 어. 대박! 그럼 부잣집 아가씨겠네? 야, 제법이다, 히라기! <laughs> 그렇지도 않아. 오히려 부잣집 딸내미라는 게 좀 마이너스라고. 세상 물정을 모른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이 사회에 대해서 아는 게 없는 멍청이더라니까. 그래서 내가 여러 가지로 교육시켜주고 있지. 하여간 손이 참 많이 가. 아, 부잣집 딸내미면 뭐 그럴 수 있지, 뭐. 자기 여친한테 멍청이라느니 교육해준다느니. 아니, 그것도 말이 좀 심한 거 아니야? 그 후에도 그 히이락이라는 남자는 매주 금요일 밤에 이 가게에 와선 보통 식당 같은 데선 여자가 물 따라주잖아. 근데 그래야 한다는 생각조차 없더라. 그런 기초 상식부터 알려줘야 해서 미치겠다니까. 그리고 회사에서 좀만 안 좋은 일 있어도 하루 종일 뚱해 있는데 나 참 부잣집 아가씨는 남이 뭐라고 하는 걸 못 듣겠나 봐. 난 말이야. 부잣집 아가씨인 여친에 대한 험담을 계속 늘어놓았다. 듣기 싫은데 자꾸 들려. 말하는 내용을 들어보면 참 한심하다고 해야 할지 아무리 생각해도 남자가 무슨 문제가 있는 것 같았다. 그러던 어느 날, 아, 저기요. 저기 형님, 맨날 혼자 오시던데 오늘도 혼자세요? 아, 왜 말 걸고 난리야. 아, 네. 컵은 왜 들고 와? 아, 잘 됐네요. 저도 오늘 혼자거든요. 같이 한잔 하시죠? 아, 네. 거의 강요잖아. 자, 건배. 술맛 떨어질 것 같은데. 아, 제 말 좀 들어보세요. 저 여친이 있는데요. 걔가 성 에트라 여대 나왔거든요. 나도 알아. 근데 세상 물정을 하나도 모른다니까요. 이미 들었어. 공부는 잘하는데 바깥 세상에 대해선 아는 게 없는 바보예요. 남자 체면 세워주는 방법도 모르고요. 여친분이 그렇게 싫으시면 헤어지면 되지 않나요? 여친분을 위해서라도. 아, 걔가 얼굴은 또 예뻐서 헤어지긴 아깝거든요. 여기 사진 보실래요?
우와, 엄청 예쁘시네. 근데요, 얘가 자기는 혼전 순결이라고 하더라니까요. 요즘 시대에 대체 언제적 얘긴지. 여친분 생각에 그러시다면 존중해줘야죠. 에? 왜 제가 맞춰줘야 되는데요? 그건 제 할 바 아니죠. 진짜 절 사랑한다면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도 뭐 지금은 잘 구슬려서 할 거 하고 버릴까 생각 중이에요. 슬슬 질려서 헤어질까 했거든요. <laughs> 먼저 일어날게요. 여기 계산해주세요.
아, 네.
어? 뭐야, 벌써 가요? 다음에 또 같이 마셔요. 싫어요. 이때 난 한 주의 낙으로 여기던 시간을 망친 것도 화가 났지만 그것보단 당사자가 옆에 없다는 이유로 남한테 심한 말을 아무렇지 않게 내뱉는 그 남자 때문에 너무 기분이 나빴다. 아니야, 그놈은 분명 여친분 앞에서도 그럴 거야. 얼른 그런 놈 버리고 좋은 사람 만나시면 좋겠다. 아까워. 혹시 여친 자랑해서 화가 난 건가? 하긴 매주 금요일 밤에 혼자 술 마시러 오는 루저한텐 너무 고자극이었을지도. <laughs> 농담! 일주일 뒤. 오늘은 어떡하지? 그 이자카야에 가고 싶긴 한데 또 그 사람이랑 마주치고 싶진 않아. 근데 이런 일로 그 가게에 못 가게 되는 건 좀... 같이 마시자고 하면 딱 잘라 거절하면 되지.
어서 오세요. 어머, 오늘도 와주셨군요.
안녕하세요.
다행이에요. 지난주엔 기분이 안 좋아 보이셔서 걱정했거든요.
아니에요. 저야말로 그땐 주문도 많이 못해서 죄송했어요.
별 말씀을요.
아, 안녕하세요. 어? 여친분? 아, 오늘은 제 여친도 데려왔어요. 빨리 인사해야지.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인사 정도는 말 안 해도 알아서 하란 말이야. 바보도 아니고.
미안해.
예상은 했지만 역시 저 사람 히이라기라는 사람 때문에 엄청 위축돼 있네. 아, 저기요, 형님! 형님도 이쪽으로 와서 앉으세요. 아니요, 전... 아, 뭐 어때요? 얘한테 세상 물정에 대해서 좀 가르쳐 주세요. 그럼 잠깐만 있을게요. <laughs> 역시 형님이라 그런지 절 이해해 주시네요. 너도 좋지, 유리? 이런 식으로 하나씩 배워나가면 돼. 넌 너무 온실 속 화초처럼 자랐다니까. 아니, 얘가요, 이자카야가 오늘이 처음이라잖아요. 그래요? 네, 술도 못 마신대요. 23살이나 먹고 부끄럽지도 않은가 몰라. 부끄러울 게 뭐 있어요. 에? 술을 못 마시니까 당연히 올 일이 없겠죠. 이런데 오든 안 오든 술을 잘 마시든 못 마시든 그건 개인 자유고요.
유리 씨는 탄산음료 좋아하시나 봐요?
아, 네. 어릴 때부터 좋아했어요.
아, 저돈데. 추억이네요. 그땐 부모님 몰래 숨어서 스트롱 사이다 같은 것도 마시고 그랬거든요.
아, 저도 그거 좋아해요. <laughs>
그래서 애들이나 먹는 게 뭐가 좋다고. 왜? 나도 좋아하는데. 넌 조용히 해! 아, 그 키링. 에트라의 황당한 극장에 나오는 캐릭터죠? 좋아하세요?
아, 네.
신기하네요. 저도 예전부터 그 캐릭터 좋아했거든요.
정말요? 에트라 너무 귀엽죠? 저도 진짜 팬이에요.
<laughs> 네, 맞아요. 뭐야 이 자식. 유리랑만 얘기하고. 다 큰 남자가 어린애들이나 좋아하는 캐릭터를 좋아한다고요? 별일이네요. 유리 너도 가방에 그런 거 달고 다니지 마. 네가 무슨 초딩이야? 전에 떼라고 했는데 왜 또 달고 나왔어? 참나.
아, 미안.
왜 초등학생만 해야 되는데요? 응? 그건 그냥 그쪽 가치관이잖아요. 그리고 저랑 유리 씨가 뭘 좋아하든 그쪽한테 피해를 주는 것도 아닌데 뭐 어때요? 본인 가치관을 남한테 강요하는 게 더 애 같고 몰상식한 거 아닌가요? 뭐? 아까부터 왜 이래 진짜! 여친도 없는 찌질한 loser 주제!
히이라기!
유리, 너도 마찬가지야! 처음 본 남자한테 뭘 그렇게 실실거려? 정신 나갔어? 뭐? 근데 이분이 틀린 말 한 건 아니잖아. 시끄러, 넌 좀 가만히 있으라고! 야, 너 전부터 되게 시끄럽게 군다. 세상 물정 모르고 혼자 잘난 줄 아는 건 너 아니냐? 그리고 소중한 저희 단골 손님을 욕하시는 분은 저희 가게에서 정중히 사양하겠습니다.
맞아요.
뭐? 뭔 소리야! 이 인간이 날 먼저 무시해! 아닐 텐데. 아가씨, 이딴 쓰레기 같은 놈 만나지 마요. 그래요. 세상엔 더 좋은 남자 많아요.
여기 카츠라 씨 같은 분도 있고요.
아니요, 전... 오, 잘 어울리는데요? 야, 확 갈아타버려, 아가씨! 아니, 무슨...
그렇네요.
어?
그럴까요?
유리, 잘 생각하셨어요. 아, 형씨, 받아줘! 그럼 저도 좋아요. 오.
오!
응? 에? 응? 응? 사장님, 이분 것까지 같이 계산해서 두고 갈게요.
네?
자, 나가시죠, 유리 씨.
네.
야, 잠깐만! 에이씨, 미친! 온갖 얌전한 척은 다 하더니 완전 발랑 까진 년이었잖아! 뭐? 내가 보기엔 당연한 것 같은데 그런 말 듣고 화가 안 날 사람이 어딨어. 그리고 너 네 여친 엄청 욕하길래 이상한 애인 줄 알았더니 전혀 아니잖아. 여자애가 불쌍하니까 헤어져줘.
서민이랑은 다르다고.
뭐? 너한텐 아까운 애야. 아, 그래 그래. 그리고 술맛 떨어지니까 넌 집에 나가. 에이씨, 절대 다신 안 온다. 그러든가. 나도 이제 너랑 안 놀아.
죄송해요. 제가 실례되는 짓을.
저야말로 갑자기 이상한 말해서 죄송해요.
<laughs> 아니에요. 근데 괜찮으세요? 평소에도 되게 심한 말 많이 들으셨을 것 같던데.
네. 그래도 세상 물정 잘 모르고 바보 같은 건 맞으니까 아무 말도 못하고 있었어요.
네 잘못이야.
근데 히이라기가 저뿐만이 아니라 카츠라 씨나 다른 분들한테도 그러는 걸 보니까 안 될 사람이다 싶더라고요.
아, 진짜 마음에 안 드는 거 투성이네. 넌 왜 그러고 다니는 거냐? 죽어도 마음에 안 드는.
아, 왠지 속이 후련하네요. 역시 헤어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저도 그게 좋을 것 같네요.
괜히 곤란하시게 해서 죄송해요.
아니에요. 저 혹시 또 그 사람이 유리 씨한테 뭐라고 하면 언제든지 저한테 얘기하세요.
어?
그게 아니더라도 편하게 아무 얘기나 해주셔도 돼요. 전 매주 금요일 밤엔 항상 그 가게에 있거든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유리 씨는 히이라기랑 헤어졌다고 한다. 저는 울며 불며 매달렸지만 유리 씨는 단호했다.
버리지 마! 잘했어.
같이 다니던 친구분도 정이 떨어졌는지 다른 친구들한테 이 얘기를 했고 그 덕에 히이라기는 수많은 친구들한테 절교당했다고 한다. 그 후 그 이자카야엔 두 번 다시 나타나지 않았다. 그로부터 2년 뒤 카츠라 씨, 유리 씨 결혼 축하해!
카츠라 씨, 유리 씨, 결혼 축하해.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은 스페셜 디저트로 준비했으니까 기대하라고. 아, 너무 감사해요.
그날 이후 유리는 매주 금요일마다 이 가게에 와주었고 그렇게 우리는 번호를 교환한 뒤 사귀게 되었다. 그리고 반년 뒤엔 결혼식을 올릴 예정이다. 참! 저 얼마 전에 히이라기 자식이 어떻게 사는지 궁금해서 다른 애들한테 물어봤거든요. 근데 걔 또 전처럼 여자 하나 잡아서 가스라이팅 하려고 했다나 봐요. 근데 그 여자의 아빠가 조폭이랑 연관이 있는 사람이었대요. 완전 호되게 당하고 지금은 얌전히 살고 있는 모양이더라고요. <laughs> 여전히 찌질한 놈이구만.
저도 그때 좀 더 빨리 헤어졌어야 했는데.
그러게.
어, 그랬으면 자기를 못 만났으려나?
<laughs> 분위기 좋은데요. 오늘은 특별히 용서해준다. <laughs> 예전엔 내 단골 가게에 그런 인간이 드나든다는 게 너무 싫었지만 지금은 그 덕에 다정한 아내를 만날 수 있었으니 행운이었다고 생각한다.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そもそも一般常識を教えてやってるだとか、どの立場から言っているんでしょうか。頼んでもいないのにそんなことをされても迷惑ですし、何より延々とマイナスなことを吐かれるのは気がめいっちゃいます。プライベートな空間ならいいというわけではないですが、居酒屋という他のお客さんもいる中で大声で話して、おまけに人の悪口を延々と話している方が迷惑で非常識ですよと教えてあげたいものですね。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少しでもスカッとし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